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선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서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고 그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신명기 12장 말씀은요, 모세의 설교입니다. 어디에서 했던 설교냐면 출애굽 2세대와 함께 가나안 땅 바로 앞까지 와 있는 상황에서 한 설교입니다. 며칠만 더 길을 가게 되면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는 곳에서 모세가 이제는 여러분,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면 이러이렇게 여러분이 살아야 합니다 하고 설교하며 알려주는 말씀인 것이죠. 모세가 어떤 마음으로 설교했을까요?
간절했겠죠. 나 모세는 이제 들어가지를 못하는데 이 백성들이 그 땅에서 하나님을 따라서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염려와 사랑의 마음에서 백성들을 향해 선포했던 설교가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이전 11장까지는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행복을 위하여 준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 와 같이 하나님을 따르는 그 내적 측면에 내 심령, 내 마음의 언약들을 말했다면 이제 오늘 이 12장부터는 그 마음을 갖고 그 내면을 갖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 땅에서, 그 부르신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인가 말해주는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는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부름받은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살아야 한다, 그 땅에 알려주는 첫 번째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우상을 파멸하라 입니다. 1절부터 3절에 1절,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아멘. 왜 하나님은요, 당시 이스라엘 이 백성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우상부터 없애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걸까요? 왜냐하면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요, 들어가자마자 당장 마주칠 것이 무엇이냐? 바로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들이었어요. 바알과 아스타롯, 아세라의 우상이 2절의 말씀처럼 높은 산과 작은 산과 나무 아래 곳곳에 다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마음이 그 요동하고 혹하게 될 것이 분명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의 고대 근동 사람들은요, 그 지역과 지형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했는데, 아, 지금까지 믿었던 여호와 하나님은 광야에서의 하나님이었는데, 야, 이제 가나안은 산지 산이니까 이제 산에 있는 신을 믿어야 되겠구나, 이런 착각할 오해의 여지가 너무나 다분했던 것이죠. 그러니 오늘 말씀 2절에 첫 번째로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라는 아주 유명한 속담이 있습니다. 이 말은요, 내가 살던 그 문화와 방식이 어떻든지 이제 내가 가게 된 그 지역에 그 땅의 문화와 관습을 존중하고 따르라 라는 뜻입니다. 아주 정말 관대하고 좋은 말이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그럴까요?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어디를 가든 그 방식이 좋아 보이고 아무리 효율적이어 보이든 그 방식대로 맞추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야만 하는 백성들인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누구의 방식을 따라 사느냐 이것입니다. 누가 진짜 네 인생의 주인이고 왕이며 당당히 보여주며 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아, 너희들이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우상을 제거하는 일이야. 너희들의 인생이 있는 그곳에, 그 자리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는 것이 너희가 가장 첫 번째 해야 할 일이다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상을 제거하고 정말 내 인생의 자리에 주인이 하나님이십니까? 왜 모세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우상부터 제거하라 라고 할까요? 예를 들면 마치 결혼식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결혼 이후에 생활이 훨씬 중요하듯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것, 그냥 구원받아 약속에 따라 들어가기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땅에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첫 표지가 바로 우상을 없애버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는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결단과 헌신과 어려움이, 고난이 꼭 동반되는 것이죠. 만약 제가 예를 들어보면은, 만약 제가 우리 성도님들의 집에서 하루 머물게 됐다고 한번 상상해 볼까요? 그럼 분명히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겁니다. 아, 목사님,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있으세요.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쓰세요. 하지만 한번 이렇게 상상해 볼까요? 정말 제가 말 그대로 내 집인 것처럼 밤에 자다가도 갑자기 문을 확 드나들고 장롱을 여다들면서 막 뒤져보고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저는요, 분명 욕먹고 쫓겨날 거예요. 왜 그러죠?
저는 손님일 뿐 그 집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이죠. 내 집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비유가, 이 예시가 우리가 하나님께 자주 보이는 태도랑 똑같습니다. 우리는 고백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집의 주인이세요. 주님 뜻대로 저를 좀 사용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고 찬양도 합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이 우리 삶의 여러 부분을 간섭하려 하시면요, 우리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아, 예수님, 그것만은 안 돼요. 아, 그거는 건들지 마셨어야죠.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안 돼요. 선을 딱 긋죠. 예수님께 서운해하고 따지고 의문을 품고 불평하게 됩니다. 왜 그렇죠? 방금 비유처럼 예수님은 내 인생의 손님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주인처럼 나를 써달라고 말은 했지만 정작 주인은 나고 예수님은 손님일 뿐이니까요. 이러한 마음으로 모세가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강조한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아, 이제 너희들은 새 집, 새 땅, 새 인생을 살게 될 텐데 그것에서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진짜 너희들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정하는 것이다. 그것은 너희도 아니고 바알도 아니고 그 어떤 우상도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주인이 되셔야만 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의 시작이고 그 땅에서 살아야 하는 첫 번째 모습이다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것은요, 결혼식보다 결혼 후의 삶이죠. 땅에 들어가는 것보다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 됐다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우상들을 청산해버리고 온전히 주인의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려야만 합니다. 내어드리십시오. 내 뜻과 계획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뭘 기대하고 뭘 요구하시냐 귀 기울이며 그것을 우선으로 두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이 땅에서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 자체가, 그걸 인정하며 애쓰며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예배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다시 한번 조정되고 조율되는 것, 다시 한번 새롭게 세워지는 그 시간이 예배인 것이죠. 왜요? 예배는요, 하나님이 내 삶을 받으시는 내 삶의 주인임을 인정해야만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5절과 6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아멘.
이 말씀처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해야 할 것은요, 그렇게 우상을 무너뜨리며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그 땅에, 온 땅에, 온 열방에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예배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상을 없애라 말씀하십니다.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첫 지표고 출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다른 종교에 물들고 세상에 사는 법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는 삶을 통해서 그 땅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 받은 우리는요, 이제 세상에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그 삶이 무엇인지 보여줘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 땅에 가득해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이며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방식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며 우상을 청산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읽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진정한 주인으로 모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원합니다. 성령의 불로 임하셔서 우리 안에 자리 잡은 헛된 우상을 태워 주옵소서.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배의 자리에서 내 삶이 무너지고 다시 세워지는 기쁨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참된 예배가 회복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